교통사고가 났을 때 보호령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보호를 받는다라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대인관계를 하다 보면 이 인연의 끝이 다가올 때 좋지 않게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헤어짐의 관계에 있어서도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이별의 그런 어떤 단계도 있는데, 상대가 나에게 굉장히 큰 원한을 가지거나 복수심을 가지거나 나에 대한 원망이나 한의 에너지를 강력하게 이렇게 쏟아붓고 있을 때 그 에너지는 분명히 힘을 가지고 나에게 돌아옵니다. 자, 이랬을 때 보호령이 계시는 분들은 이 탁한 기운들을 모두 다 막아서 밀어서 상대에게 다시 돌려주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알 수 없는, 자, 인연관계에 있어서 누군가 나에게 저주나 한을 퍼부을 수 있는